마? 너 되게 착한 아이구나. 응? 마? 너 착한 길고양이였어. 오늘 처음 만났는데, 어휴, 골골거리는 거 봐라. 너 기분 좋구나, 지금. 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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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이름 정해줘야겠다. 망? 얘는 이름을 다음에 만날 땐 이름을 지어줘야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이쁘라. 나 집에 가야 돼. 잘 있어. 또 보자. 나? 내일 보자, 내일. 내일 또 와. 난 퇴근해야 돼. 안녕.